한국섬유개발연구원에서는 이천이십 년도입니다. 코로나로 굉장히 힘들 텐데 산업혁신 기반 구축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사 년 동안 총 백삼십칠억 삼천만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서 대기환경 개선을 위한 고효율 집진필터 실증 플랜트를 도입하고 또 관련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집진필터 실증센터를 개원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집진필터 실증에 대한 표준화 그리고 인증 방법을 고안해서 국내외 많은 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원할 계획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국섬유개발연구원 집진필터 실증센터 개원식 그 멋진 시작을 함께 하겠습니다. 네, 먼저 최기문 영천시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영석 경상북도 경제산업국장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춘우 경상북도 의회 기획경제위원장님이십니다. 네, 우애자 영천시 의회 부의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주학 영천시의회 의회운영위원장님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갑균 영천시의회 산업건설위원장님이십니다. 네, 박호생 직물협동화 사업단 회장님 환영합니다. 이석기 대경섬유직물공업협동조합 이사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상영 다이텍연구원 이사장님입니다. 신현부 한국섬유개발연구원 이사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요승 한국섬유개발연구원 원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일괄 소개해 올리도록 화면으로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용문 영천시의회 시의원 그리고 이치, 그리고 이영우 시의원 함께해 주셨고요. 이치현 경상북도 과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 대기환경 개선 고효율 집진필터 실증화 사업의 총괄 책임자를 맡고 있는 한재성입니다. 먼저 집진필터 실증센터 개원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집진필터 실증센터의 사업 경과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업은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의 산업혁신 기반구축 사업으로 산업통상자원부, 경상북도, 영천시의 지원을 받아 한국섬유개발연구원이 주관기관으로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경상북도비 이십오억, 영천시비 이십육 점 오억, 그리고 저희 이제 민간부담금 오 점 팔억을 합쳐서 총 백삼십칠 점 삼억 원의 사업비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차 년도에 영천시에서 본 건물의 집진필터 실증센터 증축 사업 심의가 통과되어 시월까지 증축 건물의 안전진단 및 증축 설계를 완료하여 십이월에 착공을 하였고, 본 건축물의 전력증설 관련해서 영천시에서 일 점 오억 원의 추가 예산을 지원받아 십이월에 본 집진필터 실증센터의 건축을 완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사 차 연도에는 시험분석 장비 오 종 집진필 도입하고 집진필터의 신뢰성 평가 기준을 개발하여 표준화 제정 제안을 추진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장비, 투과전자 현미경, 물리시험 분석 장비 등 구 종을 지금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 본 사업인 기반구축 사업의 로드맵에 따라서 업계의 요구를 반영한 설계를
대한민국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고 국내 섬유산업 발전을 견인하는 한국섬유개발연구원. 역사와 전통을 바탕으로 국내 섬유산업 발전의 사명감을 가지고 최고의 글로벌 융합 소재 연구소로 도약하기 위해 기업의 성장을 이끄는 견인차의 역할을 수행하고자 오늘도 최선의 노력을 기울입니다. 집진 필터는 산업시설에서 발생되는 배기가스에 포함된 미세먼지를 여과하여 깨끗한 공기만을 배출시킴으로써 대기 환경을 개선하는 지구온난화 시대의 필수적인 부품 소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섬유개발연구원장 호요승입니다. 오늘 개원하는 집진필터센터의 모든 시설과 인력은 기업과 국민의 것입니다. 따라서 필요로 하는 모든 생산자와 소비자는 센터를 마음껏 이용하시고 집진 필터를 필두로 대기환경 개선을 위한 오랜 갈등을, 갈등을 해소하기를 기대합니다.
영천시장 최기문입니다. 한국섬유개발연구원 집진필터 실증센터 개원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실상 전 세계 인구 구십구 퍼센트가 더블유에이치오 권장 기준보다도 높은 대기질에 노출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회적 현상에 따라 미세 분진을 여과하는 집진 필터의 중요성이 산업 현장에서 커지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한 실증 전용 장비를 설치한 곳이라 그 의미가 특별합니다. 그동안 국내에는 집진 필터 규격을 표준화할 수 있는 장비가 없어서 기업들의 불편이 많았습니다. 이제 실증 테스트실과 시험 분석실에서 기업이 개발한 제품을 본격적으로 실증과 분석을 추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집진센터가 성공적으로 개원한 만큼 앞으로 영천에도 많은 도움 부탁을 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영천시의회 우애자 부회장입니다.
친환경 신성장의 동력이 될 집진필터 실증센터 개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세계를 향해 발돋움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 우리 영천시가 국내 친환경 신성장 동력 사업의 기반에 큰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영천시에서도 아낌없는 지원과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예, 어, 경상북도의회 기획경제위원장 이춘우 의원입니다. 음, 섬유가 원래 대구 경북 아닙니까? 경상북도에서 이 영천에 왜 좋겠습니까? 굉장히 날씨도 좋고 섬유 쪽, 자동차 부품 쪽에는 영천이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영천시와 경상북도가 한몸 한뜻으로 또 준비를 해서 이 실증센터를 개원하는 것 같습니다. 추후에라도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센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경상북도 이영석 경제산업국장입니다. 어, 이 이철우 경상북도 지사님을 대신해서 오늘 이곳 영천에서 한국섬유개발연구원 집진필터 실증센터 개원을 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어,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섬유개발연구원 이사장 신현부입니다. 집진필터 실증센터 개원을 계기로 저희 한국섬유개발연구원은 경상북도의 알앤디와 기업 지원을 위한 새로운 교두보를 마련하게 되고, 사람과 기업이 모여드는 미래성장도시 영천의 기업들이 모이고 그 기업을 지원하는 가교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웃으시면서 사진 촬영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날 햇살도 너무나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들 다시 한번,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